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전국 12개 미용실의 경영을 책임지고 있는 유대선 대표라고 합니다. 제가 조그마한 찜질방 미용실 원장으로 시작해서 전국의 12개 미용실을 경영하는 대표가 되기까지 어떤 과정들이 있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새로운 라디오 콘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모토리는 어쩌다 미용사가 되었나? 지금으로부터 10여 년 전 저는 미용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군대 가기 전에 국민대 자동차공학과에 입학했고 전역과 동시에 스스로 자퇴를 결정하고 미용과에 입학. 저는 미용에 전혀 관심이 없는 집안에서 자랐고 그 누구도 제가 미용과에 입학할 거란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내성적이었으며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서 말을 하지 못하는 아주 소극적인 성격의 소유자였죠. 그랬던 제가 미용과에 입학했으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같은 학번의 다른 친구들은 나이가 어렸고 젊었고 이미 고등학교 때부터 미용과 전공을 해서 학원에서 자격증까지 모두 딴 아주 유능한 친구들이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지만 그래도 내가 이것을 배우면 평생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겠구나 생각했어요. 제가 자동차공학과를 다니면서 제가 생각했던 공부가 아니더라고요. 저는 차를 좋아하고 차를 만지고 튜닝하고 이런 것을 배우는 줄 알았더니 각종 역학부터 수학 공식들, 차는 만져보지도 못했고 구경도 못했습니다. 힘들게 공부해서 현대, 기아 자동차 이런 데 취업하면 내가 성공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의사가 되기 위해서도 수년을 공부해야 되고 변호사나 검사가 되기 위해서도 정말 힘들게 공부를 해야 하는데 미용사는 왠지 멋있어 보이면서도 쉽게 창업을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원장님 이런 소리가 그렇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어떠한 행동, 기술들은 금방 익힐 수 있었지만 내가 얼마만큼의 노력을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기술의 깊이가 차이가 많이 발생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해보니 제가 학교에서 배우고 연습했던 것은 아주 기초 중의 기초더군요. 손님들 머리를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새벽 5시에 출근을 했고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박준헤어라는 곳을 다니고 있었는데 직원실이 있었습니다. 보통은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인턴들은 미용실 문 앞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저는 손님을 받기는커녕 직원실에서 짱 박혀서 열심히 연습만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인턴들은 손님 응대를 먼저 해서 자기가 서버를 봐주면서 연습하기 위해 열심히 경쟁하고 있을 때 저는 직원실에서 쉬고 있는 디자이너 선생님들한테 제가 모르는 것들을 질문을 하면서 배우기 시작했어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제가 자신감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마침 제가 아르바이트로 대리운전이라는 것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만난 손님 중 한 명이 어린 저를 보고 호기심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미용을 공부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더니 명함을 주시더라고요. 그 명함을 집에서 확인해보니 어느 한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님이셨어요. 얼마 후 저는 다니던 곳을 그만두고 그곳의 원장님을 만나 미용을 대신 맡아서 운영해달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저의 첫 번째 운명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원장님은 사실 헤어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사람은 아니었고 MBC 공중파 방송의 드라마 메이크업팀에서 일하는 전문 아티스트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드라마 촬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며칠씩 밤을 새고 혹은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개인 시간이 거의 없던 원장님은 미용실은 차려놨지만 미용실을 운영할 시간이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마침 제가 그것을 운영하게 되는 권한을 받게 됩니다. 다행히도 저는 너무나 부족했지만 손님들이 엄청 착했던 것 같아요. 실수를 하고 부족함이 있어도 모두 다 저를 잘 챙겨주었고 이 시기가 제가 제 돈 주고 미용실을 오픈한 것은 아니었지만 저만의 손님을 받는 그런 시간과 계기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저희 기술도 점차 점차 발전해 나가게 됩니다. 이때부턴가 저는 블로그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제가 한 것을 자랑하고 싶었어요. 당연히 자랑하고 싶었죠. 왜냐? 제가 직접 손님을 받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파마가 나오고 컬이 나오고 염색이 된다는 게 당연히 신기할 수밖에 없었고 제 스스로가 너무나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 블로그를 보고 손님들이 엄청나게 몰려드는 거예요. 제가 일했던 미용실은 대형 찜질방 안에 있었어요. 사람들은 머리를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찜질방 비용을 내고 입장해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누구도 불평, 불만을 하지 않았습니다. 찜질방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일단 기존의 옷을 탈의하고 찜질방을 입고 들어와야 한다는 점은 굉장히 특이한 점이었고 옷에 약이 튀거나 하는 염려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용실에는 대부분 열처리 기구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찜질방 특성상 열처리 기구가 필요가 없었어요. 클리닉을 하던 약을 바르던 그냥 찜질방 안에서 같이 찜질하면서 열처리를 자동으로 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손님과 저와의 1대1 공간 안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손님들과 친해졌어요. 그러다 보니 그 고객도 단골이 되고 또 소개도 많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신규 방문자가 많았지만 저를 좋아해 주시는 손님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게 되었어요. 그렇게 1년 반 정도가 흘렀고 저는 개인 미용실을 드디어 오픈하는 저의 인생의 두 번째 기회가 찾아옵니다. 나만의 미용실을 갖게 된 모토리. 과연 그 이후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